정면 보고, 정면 보고, 조심히. 자, 마주보고 상원의. 자, 매치기 룰입니다. 자, 떨어진 상태에서 시작해서 잡아가면서 맺히시는 거예요.
무릎 안 봐주시네.
잡고 있을 때는 십 초까지만 인정됩니다. 십 초 지나면 떼, 떼고. 자, 준비.
세상에.
자, 전 준비. 타격 없고. 자, 시작!
화이팅!
하나.
Dog. 헐.
끝나면. 자, 시작! 일 분 동안 열 번 넘겨야지. 제대로 넘겨, 제대로. 얼렁뚱 넘기지 말고. 자, 계속!
배치기 배치기 배치기.
놓지 말고, 자, 일어나고. 자, 시작!
어.
옆치기밖에 없는 거 아니잖아.
양자 양자치 양자치.
태권도 들어 위아래로 공략을 해야지. 계속 올라와.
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그만.
아.
자, 상원의. 자, 악수하시고.